부처님 모시는 범알입니다. 보리베기와 모내기를 마치고 바빴던 농번기를 지나 무더운 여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굳이 힘든 농사일을 저에게 왜 하냐고들 하십니다. 분명 돈벌이로 농사 짓는다면 해서는 안 될 일이지만 농사 지으며 그 속에서 몸으로 체득하는 많은 법문들이 있습니다. 약육강식의 생존 경쟁 속에서 그 안의 질서와 인과법을 알게 합니다. 올해부터 논의 한켠에 모내기 위해 만들었던 못자리를 모내지 않고 비워뒀습니다. 그것을 보는 분들마다 왜 모내지 않고 비워놨냐고들 묻습니다. 궁금해 하셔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아시면 쓸데없는 짓 했다고 핀잔하실 게 뻔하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오리들이 쉬었다 가라고 비워뒀습니다. 오리는 시야가 트이고 물이 있어야 머물다 갑니다. 풀숲이나 천적들이 숨을 만한 곳이면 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농사에 이로운 익충과 해충이 공존하는 곳에서 어떤 손길이 농사를 잘 짓게 하는 손길인지 배우며 그 속에서도 부처님 생명으로 살아가는 무수한 생명들과 함께 농사 지으며 원효대사의 법문을 되새깁니다. 모든 부처님은 서로 다르지 않고 그렇다고 같지도 않다. 하나가 곧 모두이며 전체가 곧 하나이다. 비록 머무는 바가 없으나 머물지 않음이 없고 비록 하는 바는 없지만 그렇다고 하지 않음도 없다. 낱낱의 상호와 낱낱의 모공이 끝없는 세계에 두루하고 한없는 미래세가 다하도록 막힘도 없고 걸림도 없어서 아무런 차별도 없이 중생을 교화하며 쉬지 않으신다. 나무 아미타불.